네.
난 모르겠고 하여튼 뭐 어제도 나왔는데.
어떤 거?
그러니까 줄줄이 이제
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법이 잘못됐어. 행정부 수반의 대통령이고 입법기관의 대표가 국회의원인데 우리나라
주문하는 거 필요 없어요? 필요하실 것 같은데 추가 주문하고 뭐 하고. 명화가 필요하시네.
뛰어왔어.
야, 뭐 딸내미 있어야지. 왜 딸내미 버리고서 와.
아들내미, 아들내미.
아들내미. 아들내미 생일. 그래, 아들내미
네일 아트 한 잔 하고 와이프는 운동 한 잔 하고 내가
외로운 사람이.
외롭지 않아.
제일 중요한 건
동현사는 동욱이를 위하여.
예.
예.
탄핵을 위하여.
탄핵은 됐어. 아, 윤석열을 위하여. 근데 나는
그게 좋은 거 아니야, 형님? 그게 맞는 거 아니야, 원래?
그날 내가 훈수를 친 거야. 나 4월 4일날 나 반차 쓰고 낮술 먹으러 가갖고 난 11시.
전반적으로 어두워.
어두워야 잘 되는 거지.